미러리스 카메라의 끝판왕. 미러리스 카메라로 다음 여행을 완벽하게 준비하세요. 야, 소니 에이 세븐 쓰리 케이 미러리스 카메라 진짜 좋아. 풀 프레임이라 화질이 끝내주고 아기 사진 찍기에도 완전 짱이래. 특히 눈에 자동 초점 맞춰주는 기능이 있어서 찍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무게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좋고 포케이 동영상도 지원해. 리뷰 보니까 번들 렌즈로도 충분히 좋다던데 크롭 바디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진짜 후회 없다고 하더라고. 가격 변동은 좀 아쉽지만 최저가에 로켓 배송으로 받으면 그걸로 해결이지 뭐. 진짜 고민 중이라면 꼭 사봐야 해. 야, 소니 에이 세븐 엠 포 미러리스 카메라 진짜 좋아. 요즘 카메라 바꾸려고 고민했는데 이거 사길 잘한 것 같아. 가볍고 쾌적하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특히 와이파이 연결 가능하니까 사진도 쉽게 옮길 수 있고, 포장이 살짝 아쉬웠지만 배송은 진짜 빨랐어. 가격은 쿠팡에서 조금 더 비쌌지만 최신 모델이라 그런가 싶기도 해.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 성능도 짱짱해. 카메라 찾는 친구들한테 강추해. 야, 너 이 소니 에이 세븐 씨 투 카메라 진짜 좋아. 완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짱 편해. 화소도 삼천삼백만으로 적당해서 여행 갈 때 사진 찍기 완전 좋고, 에이에프 성능도 훌륭해서 순간 포착하기 딱이야. 액정 필름이랑 포켓융까지 같이 오니까 가성비도 좋아. 물론 그립감이나 내장 플래시 없는 건 조금 아쉬운데 그거 빼면 일상에서 쓰기엔 최적의 카메라인 듯. 브이로그 목적이면 다른 장비 추천하지만 사진 찍기엔 정말 괜찮아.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사봐.